럭셔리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패션은 구별짓기 절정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양대군이 왕이 되기 전에 곤룡포를 먼저 입고 막 난리를 쳤으면 그 사람 예요. 왕은 뭐 먹고 살았어요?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영조 얘기가 제일 유명한데, 내가 64세가 돼서 비로소 참맛을 알게 되었다. 오늘 이 주제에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조선판 루악, 마. 꿀팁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궁궐 가서 한복 딱 갖춰 입고 사진 찍기. 자, 먼저 그냥 슬쩍 말씀드리면 사각형보다는 원이 중요합니다. 왕은 뭐 먹고 살았어요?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핵심적인 포인트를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종의 문화사 특강입니다. 국왕만이 누리던 패션의 팁을 좀 알고 가시면 전통 복장을 선별해서 입을 때도 좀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좀 준비해봤는데, 프랑스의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외라는 사람이 구별짓기라는 책을 냈던 적이 있습니다. 아주 좀 중요한 개념인데 이게 뭐냐면, 나는 귀족이기 때문에 이런 옷을 입고 이런 음식을 먹어. 너는 평민이니까 이런 옷을 입고 이런 행동을 해. 왕의 패션은 구별짓기 절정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양에선 빨간색이라든지 검은색이라든지 흰색 같은 몇 가지 중요한 색깔이 있어서 그 색깔의 옷을 권력자일수록 많이 입었어요. 동양은 그렇지 않아요. 음양 오행에 따라서 여러 색깔들이 있는데 문제는 오행이 잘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 색깔의 배합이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 자, 상위는 올라가는 양기가 흐르는 곳입니다. 그에 비해서 하위, 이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음한 위쪽 옷은 화려하게 입어야 되는 거예요. 밑에 쪽은 은은하게 입어야 되는 거예요. 참고로 우리나라 영화나 이런 걸 보다 보면 왕이 되고 싶은 남자가 곤룡포를 먼저 막 입고 행동하거나 이런 장면이 가끔 나오거든요.
자, 이제 내 운수 좀 봐볼까?
그거는 정말 영화적 상상력이에요. 만약에 수양대군이 왕이 되기 전에 곤룡포를 먼저 입고 막 난리를 쳤으면 그 사람 바로 참수해요.
진짜 그러한가?
네. 과거에는 옷이라는 것은 다 권력과 위치와 분수에 맞춰서 다 무조건 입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곤복이라고 얘기하죠. 왕만이 입을 수 있는 무늬들이 있어요. 12가지인데 밝게 비추어서 사심이 없는 해, 달, 별. 상징적인 거잖아요. 우주의 중심인 해와 달과 별. 그리고 변화와 적응력을 상징하는 용. 그리고 구름으로부터 비를 만드는 산. 스스로 빛나는 불. 하늘과 조상을 받드는 제기. 백성을 먹여 살리는 쌀, 결단력을 상징하는 도끼.
이런 것들이 사실은 가장 중요했던 12가지 핵심적인 문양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건 절대로 아무나 쓸 수 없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에서 왕의 복장에는 해나 달이나 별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왜냐? 해와 달과 별은 황제만 입을 수 있는 겁니다. 나머지 9개가 왕의 상징으로 쓰이게 되고, 세자는 아직 왕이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용과 산이 빠져요. 왜냐? 아직은 잠용이죠. 그리고 자기 영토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가만히 이렇게 쓱 보시면 어깨에다가 가슴에다 이렇게 문양을 새겨놓죠. 왕의 옷만 유일하게 원으로 만들어져 있게 되고요. 신하들은 다 사각형. 중요한 게 둥글다라는 거. 천원지방이라고 해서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 이게 동양적인 세계관이거든요. 천자는 하늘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땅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동그란 문양에다가 자수를 새겨넣는 거, 이건 왕의 옷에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심지어 뭐까지 따지냐면 용의 발톱 개수가 몇 개냐를 갖고 또 권력을 따져요. 실제로 도자기 시장에서 용의 발톱이 몇 개냐가 도자기 가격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왕이 딱 되면 고명과 인신이라고 해서 축하해 하면서 명나라에서 여러 기물들을 보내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면복이라고 해서 이걸 잘 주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세종대왕 얘기가 지금 자꾸 나오고 있는데, 세종대왕은 훌륭한 군주인데 정말 철저한 사대주의 군주예요. 세종의 아버지였던 태종 때 면복이 하나가 하사가 됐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옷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옷을 깨끗이 입어도 옷이 계속 해지잖아요. 계속 옷을 기워 입으면서 무려 26년간 아버지 때 받았던 옷을 계속 입었어요. 세종대왕이 나오시려면 사각들 좀 조정이 필요합니다. 낡은 옷, 기운 옷, 지나칠 정도로 사대주의적인 좀 모습들이 있었다는 것도 좀 기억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음식을 먹느냐? 이걸 무조건 기억해 두세요. 식치가 중요했다. 약치는 별로다. 무슨 얘기냐? 식치, 평소에 밥 잘 먹는 거, 좋은 반찬 골고루 먹는 거, 약치, 약을 먹는 거, 이거는 별로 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순의라는 조선 전기의 백종원? 근데 이분은 또 아주 탁월한 의사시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마른 풀과 죽은 뿌리의 치료법은 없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정말 정말 아픈 비상 상황에 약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건강하게 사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좋은 음식을 안정적으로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하다. 사실 이 얘기도 어머니들이 많이 하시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맨날 햄만 먹어? 케첩만 좋아해? 그 문화가 사실은 조선시대 때부터 내려오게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중요했던 게 뭐냐? 죽과 차를 그렇게 중요시 여겼대요. 이걸 보양식으로 굉장히 좀 가치 있게 봤는데, 차는 되게 차들이 많아요. 인삼차, 그리고 청피차, 생강차, 송설차 등등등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 그게 바로 마통차입니다. 마통차가 뭐냐? 제주도에 사는 어린 말이 겨울에 풀을 뜯어먹고 싼 똥, 그거를 말려서 만든 게 마통차입니다. 오늘 이 주제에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조선판 루악, 마통차. 우리 언제까지 고양이 똥만 먹을 것입니까? 우리 이제 제주도의 어린 말똥도 먹어보아요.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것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사극 같은 거 보면 아파서 아 일어나 옆에서 미음을 이렇게 떠주잖아요. 이렇게 아주 정확한 고증 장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도 뭐 속이 아프거나 이러면 죽을 먹잖아요. 그죠? 이게 다 이런 데서 연원이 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흰죽, 타락죽, 녹두죽, 몸을 보양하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고, 근데 음식 얘기하면 영조 얘기가 제일 유명한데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노골적으로 기록을 남기신 좀 독특한 분이신데 붕어죽이라는 게 있었대요. 근데 이제 사실은 이 붕어라는 게 요리에 잘 들어가는 건 아닌데 64세에 붕어죽을 어느 날 먹다가 내가 64세가 돼서 비로소 붕어죽의 참맛을 알게 되었다, 이런 기록이 있고요. 하나 흥미로운 게 엿이 또 이때는 보양식이고 건강식이었대요. 근데 우린 엿하면 엿가락 생각하면서 이렇게 조선 민중들이 먹는 거 생각하는데 그건 정말 조선 후기 때인 거죠. 왜냐면 지금 우리 입장에선 단 게 굉장히 많고 흔하잖아요. 근데 과거에는 단맛을 내는 음식이 굉장히 적었기 때문에 엿이라는 것이 굉장히 좀 특별한 음식이었고 왕도 되게 좋아했던 음식이었다 봅니다. 메추라기 회는 싫어하셨대요. 메추라기 회는 싫어하셨지만 메추라기 요리는 좋아하셨고 침닭도 굉장히 좀 좋아하셨기 때문에 이 어떤 맛의 그 섬세함, 입맛의 이야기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영조가 굉장히 좀 독특한 매력 있는 남자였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저에게 사실은 주요 핵심은 영역은 아니어서 잘 모르는데 앞으로 저도 틈틈이 이런 것들 좀 잘 살펴본 다음에 맛을 사랑하는 역사가 <laughs> 약간 이런 거 아무튼 좀 시간 나오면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laughs>